이천이십오 년 추수감사주일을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이 이렇게 가득하잖아요. 우리 아까 짧게 그 한마디씩 했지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 또 그 중에 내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편지도 쓰고, 또 혹 아직 편지는 보내지 못했지만 그냥 그 사람을 마음에 두고 기도하고 정말 감사하는 말들을 우리가 다 한마디씩 나눴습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이 다 내 안에 있는 감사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끔은 내가 왜 감사하는지 그 이유를 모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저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감사할 것뿐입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맞는 말이죠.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는 감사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잘, 잘 생각해서 안 해서 그렇지 다 감사할 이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감사할 이유를 좀 곰곰이 생각해 보라고 여러분 한번 편지를 써보라고 한 건데 다 이유가 있어요. 왜 감사할까? 멀리 친구일 수도 있고 우리 남편과 아내일 수도 있고 우리 자녀일 수도 있고 또 누구일 수도 있지만 그 이유가 뭘까? 그게 중요한 거죠. 많은 사람들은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는 많은 얘기를 하지만 이 복의 이유에 대해서는 잘 얘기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감사하는 거죠. 복에는 감사하지만 화에는 감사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죠. 화복, 그렇죠? 이 세상은 뭐 우리도 이 세상 속에 속해 있으니까 인과응보의 세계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그 원인과 결과가 서로 물고 물리는 그런 세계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예외가 없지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는 뭔가 딱 부러지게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삶의 상황들이 닥칠 때는 당황하게 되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결과적으로 일어난 일이지만 원인이 있겠지만 원인은 생각하지 않고 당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그냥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하는 거죠. 아직 원인은 모르겠지만 이유를 내가 할 수 없는 수수께끼 같은 상황이나 사건이 있었는데도 감사가 있는 거예요. 이상한 사람들이죠. 그리스도인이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다쳤는데도 감사하대. 어떤 엄청난 사건이 생겼는데도 일단 감사하고 보는 거야. 너 왜 감사한데? 몰라, 그냥 감사해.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요, 환난 중에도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오늘은 다윗의 얘기예요. 다윗을 좀 소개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시편 전체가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죠. 근데 오 권, 제 오 권은 백칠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오늘 읽은 백삼십팔 편은 이 다섯 권에 속해 있는데 특별히 백삼십팔 편부터 백사십오 편까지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다윗 모음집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백사십육 편부터 마지막 백오십 편까지 할렐루야시라고 이제 묶어있죠. 그러니까 다윗 모음시 백삼십팔 편부터 백사십오 편 가운데 하나인데요. 그 첫 시작이 백삼십팔 편이죠. 그래서 이 시는 보통 감사시라 이렇게 분류를 하고요. 또 찬송시라고도 하기도 해요. 부제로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다윗이 썼겠지만 그 시대적 배경을 보면 이게 왕정시대인지 아니면 포로 이후에서 돌아와서 쓴 건지를 학자들 간의 견해가 달랐기 때문에 뭐 알 수가 없어요. 뭐 학개와 스가랴다 뭐 이렇게 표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뭐 이런 얘기 다 할 필요는 없죠. 어쨌든 역사적 배경이 무엇이든지 알 수는 없지만 백삼십팔 편부터 백사십오 편, 특별히 백사십오 편이 공유하는 이 열세 개의 단어가 나오는데 명사와 동사가 이렇게 막 섞어서 나오는데 이 열세 개의 단어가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아, 이것도 재미나지만 그냥 넘어갈게요. 인자, 성실, 이름, 노래, 영광, 손 뭐 이런 명사들이 있고요. 감사하다, 찬송하다, 높이다, 크다, 간구하다, 응답하다, 구원하다 이런 동사들이 있어요. 굳이 제가 이런 얘기를 소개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그리고 언약에 대한 신실하심을 증언하기 위해서 이 시는 사실은 다윗이 썼겠지만 다윗의 이름을 빌려서 다른 사람이 썼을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이 시는 의도적으로 편집한 흔적이 여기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다시 이제 클로즈업해서 오늘 백삼십팔 편을 좀 묵상해 보려고 그러는데 백삼십팔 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 단어가 세 가지인데 사실 감사, 찬송, 예배입니다. 우리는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아도 굳이 이런 얘기를 꺼내지 않아도 우리는 늘 감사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찬송을 부르고 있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감사주일을 맞아서 오늘 백삼십팔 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메시지를 듣고 정말 내 마음에 새기고 삶에 적용을 한다면 전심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 전심으로 드리는 감사 신앙으로 더욱 든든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백삼십팔 편 보면 일 절부터요. 저게 나와요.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리다. 그리고 이 절에도 나오고 사 절에도 감사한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자, 그 감사에 대한 얘기를 한 게 전심으로라는 단어에 제가 초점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일 절을 보면 전심으로라는 단어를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제가 다른 번역들을 보니까 온 마음을 기울여 내 마음을 다하여 이렇게 됐어요. 또 메시지 성경에는 그 사람은 사역을 했으니까 개인적으로 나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모든 것이 외칩니다. 이렇게 좀 재밌게 표현을 했어요. 영어로 봐도 마찬가지로 with all my heart, with my whole heart 이런 번역들을 표현했어요. 히브리 원어를 보면 베칼, 리비 이런 단어예요. 뭐 듣고 잊어버려도 되지만 베칼이라는 히브리 단어는 전, 전체라는 뜻이에요. whole, 전부예요. 리비라는 건 마음이라는 뜻이거든요. My heart. 그래서 히브리 단어 원어를 직역하면 나의 전 마음으로 이런 뜻이죠. 나의 모든 마음으로. 우리 찬양 가사 중에 온 마음 다해 그런 거 있잖아요. 온 마음 다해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베켈, 베칼, 리비 이런 단어를 썼거든요. 히브리어의 이 단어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예요. 전심으로. 전심으로라는 단어는 백 퍼센트라는 거잖아요. 우리 어떤 사람이 백 퍼센트 하면 아 나는 백이십 퍼센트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건 너무 좋은 거죠. 뭐 그, 그 마음을 알죠. 그러나 백이십 퍼센트가 아니야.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에요. 백 퍼센트라는 거예요. 아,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전심으로라는 단어가 내가 전심으로 주님께 감사하다? 아, 우리 잘 그렇게 못합니다. 부분적으로 하는 거지. 부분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다 걸려 있어요. 저도. <laughs> 말은 제가 이렇게 하지만 전심으로 어떻게 내가 백 퍼센트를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 그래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해보라는 거죠. 그래도 죽지 않습니다. 내가 백 퍼센트를 다 주님께 드려도 괜찮은 거예요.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감사를 할 때 부분적으로 요만큼만 하는 거 아니에요. 전심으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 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 찬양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나 찬양은 감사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감사가 없는 찬양, 그건 메마를 것이고요. 감사가 없는 예배는 은혜가 안 될 거예요. 이런 감사 없이 예배는 그냥 참여했지만 그러면 딴 생각할 것 같고요. 그치요? 아, 왜 안 끝나? 오래 걸리네. <laughs> 시간 볼 것 같고요.
감사하는 마음이라는 게 오늘은 감사주의니까 여기에 집중해서 제가 말씀을 전하려고 전심으로 감사. 여러분 백삼십팔 편이 이제 우리 매일 성경을 볼 때 십이월 달에 시편을 읽어요. 그러니까 십이월 팔일에 읽게 된 본문이에요. 십이월 팔일. 나중에 십이월 팔일에 또 보세요. 근데 제가 그거를 미리 봤거든요. 그 옆에 복음의 글을 보니까 적절한 문장이 있어서 그대로 하나 소개합니다. 우리 매일 성경 백이십사 편에 나와요. 아, 백이십사 페이지에. 미안해요. 이렇게 썼어요. 시인은 현실이 바뀌기 전에 먼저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감사는 결과의 마침표가 아니라 믿음의 첫 숨이며, 숨, 첫 숨이며 상황이 흔들릴수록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훈련입니다. 그랬어요. 아, 이게 너무 멋진 문장을 써가지고 이거 누가 썼지? 하고 제가 궁금해서 집필지들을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세 명의 목사님 이름이 다 나오는 거예요. 박태영, 이동열, 고수진. 제가 누군지 몰라요. 이 세 분 중에 하나가 이 글을 썼을 거예요. 뭐 찾아보려고 전화까지 하려고 했다가 아, 이건 너무 좀 오버한 것 같다. 그래서 중요한 건 누가 썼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참 귀한 문장이다. 공감된 거예요. 특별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감사는 마침표가 아니라 믿음의 첫 숨이다. 예, 좀 생각할 수 있는 문장이죠. 예, 감사는 마침표가 아니다. 첫 시작이다. 그러므로 오늘 백삼십팔 편을 통해서 우리 첫 번째 주시는 메시지는 전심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심으로 감사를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자연적으로 찬양이 나올 거예요. 찬양이 나옵니다. 찬양이 나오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죠. 오늘 우리가 감사와 찬양과 예배, 여러분 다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혹 아직 아, 나는 그렇지 못했는데요 하면 괜찮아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요. 여러분 오늘부터 내가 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 일 절을 다시 보면 신들 앞에서라는 단어가 나오죠. 신들. 이게 지나가네. 신들. 왜 신들이라 그랬지? 하나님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닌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리로다, 주께 찬송하리로다. 이게 안 맞잖아요. 이게 신들이 뭐지? 또 뭐 찾아보니까 어휴, 뭐, 뭐가 많아요. 뭐 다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소개할 필요는 없는데 견해가 네 가지나 나와요.
천사들로 보는 견해도 있고, 어, 제가 써놨네요. 왕들이나 재판관들로 보는 견해도 있고요. 법궤나 지성소로 보는 견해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짓된 이방 신들, 이방 제사의 대상, 대상물로 보는 견해도 있더라고요. 네 번째가 맞을 것 같으죠? 거짓된 이방 신들을. 그러니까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거짓된 이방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로다 그런 거죠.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면 이 세상의 모든 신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이방 신일 수도 있고 우리가 아는 우상일 수도 있고 그 어떤 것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그 어떤 것일 수도 있지만 그것들 앞에서 내가 주님께 찬양하리라 그런 거예요. 오늘 일 절 하나만 가지면 가져가셔도 오늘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확실합니까? 예. 실제로 이 시인은 백삼십팔 편에 주께라는 단어를 썼지만 이것도 재미난 얘기인데 간단하게 한 말씀만 얘기하면 원래 히브리어 시 백삼십팔 편에는 주께라는 단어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전심으로 감사하며 신들 앞에 찬양하리라 이렇게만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번역에는 주께가 있잖아요. 원래 주께라는 여호와는 사 절에 나옵니다. 사 절부터 저렇게 어, 사 절부터 나오는 거예요. 사 절. 어쨌든 그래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강조하는 핵심은 뭐냐면 주께라는 단어는 나중에 쓰여졌다. 칠십이 년에 쓰여졌고 그래서 영어 번역에도 이렇게 첨가가 됐고 또 영어 번역을 번역한 우리 한국말에도 주께라는 단어를 썼다는 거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나와 당신과의 관계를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까 표현한 것처럼 내가 누구누구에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했고, 근데요 그 대상이 없더라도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럼 누구에게? 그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은 아는 거죠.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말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이인칭이고 나는 일인칭이잖아요. 나라고 하는 일인칭과 대상이라고 하는 이인칭의 대상이 그 하나님이신데 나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어떤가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호칭에 대한 얘기잖아요. 일 인칭의 주제와, 그래서 두 번째 메시지는 저거예요. 나라는 일 인칭과 당신이라는 이 인칭의 관계성은 어떠한가? 우리 찬양곡을 부를 때마다 혹은 어떤 곡은 당신이라는 가사로 노래를 부를 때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 한국 사람의 그 어떤 마음 속에는 하나님을 당신이라고 표현하는 게 좀, 좀 꺼림칙해요. 뭐 좀 꺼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라는 말 대신은 주님께 뭐 이렇게 하나님께 뭐 이렇게 바꿔서 가사를 쓸 수도 있잖아요. 뭐 당신이라는 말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그거는 그들의 일이고, 오늘 얘기하려는 것은 뭐냐면 오늘 시편 백삼십팔 편에 나와 당신이라고 하는 일 인칭과 이 인칭의 관계가 열한 번이나 강조되어서 나옵니다. 그걸 다 소개할 수는 없지만 열한 번이나 나오거든요. 핵심 메시지는 뭐냐면 내가 감사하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냐, 내가 찬양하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냐고요. 내가 예배하는 그분이 하나님이시냐고요. 맞습니까? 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할 때 내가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분은 하나님이신 거죠. 이제 우리 신약적으로 얘기하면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거죠. 여러분, 아버지하고 나 사이가 둘이 앉아있는데 감사합니다 하면 누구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아버지께 감사하는 거잖아요. 내가 굳이 아버지께 감사합니다라고 아버지께라는 단어를 안 써도 감사합니다 하면은 그분에게 내가 감사하는 마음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감사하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가 찬양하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가 예배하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와 이게 분명히 고백이 되어야 우리 삶 속에 풍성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가보면 사도 바울이 아덴이라는 도시를 갔는데 아덴이라는 곳은 우상이 많이 섬기는 도시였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 우상을 섬기는 도시 가운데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하는 문장을 써놓은 단이 세워졌다는 거잖아요. 십칠 장, 사도행전 십칠 장 전에 봤잖아요. 알지 못하는 신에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덴 사람들에게 알지 못하는 신에게 절하는 너희, 여러분이요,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하는 말씀을 이렇게 선포한 거죠. 여러분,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은요, 감사를 해요. 얼마나 감사를 많이 합니까? 특히 미국 사람들은 thank you thank you 입에 붙었어요. To whom? 없어요. 그냥, 그냥 thank you 그냥 지나가는 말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 감사하고 있는 건 아닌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절하고 알지 못하는 신을 예배하고 그냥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마는 거죠. 여러분, 알지 못하는 신에게 하는 감사와 찬양과 예배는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은 그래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십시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메시지를 나누고 싶은데요. 아, 우리 백삼십팔 편 중에 그렇게 제이 인칭으로 얘기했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뭐 이거는 매일 성경 읽으면 우리가 항상 던, 던지는 질문 중에 하나잖아요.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죠. 오늘은 특별히 백삼십팔 편을 통해서 그래서 두 가지인데 하나 잠깐 간단하게 먼저 육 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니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높이 계신 분이세요? 하나님 높이 계시면 어느 정도 높이 계실까요? 우리 지구 위에, 하늘 위에, 구름 위에, 태양, 태양까지 가, 가시나? 궁창 위에? <laughs> 태양도 맞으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 어디 계세요?
온 천지에다.
비행기 타고 가도 하나님 볼 수가 없는데 로켓 타고 가도 하나님은 거기 없으세요. 하나님은 저 멀리 볼 수가 없어요. 그걸 뭐라 하냐면 초월하시다 그래요. 우리 인간의 세계를 초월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뭐냐면, 그러면 초월에 계신 그 하나님을 만나려면 우리가 거기에 가야 되잖아요. 우리는 갈 수가 없어요. 갈 길도 없고. 그런데 놀랍게 하나님 우리에게 오셔서 여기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걸 뭐냐면 내재한다는 내재. 내재라는 내주 뭐 같은 말이죠. 초월하신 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믿습니까?
아멘.
아, 이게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아멘 하신 여러분은 놀라운 철학자들이세요. 초월하신 하나님을 나와 함께하고 계시대. 우와, 이거는, 이거는 엄청난 사건이에요. 엄청난 사건. 이제 곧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그 성육신 사건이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근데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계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 한 분 가문 심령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칠 절과 팔 절 똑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사실은 저 칠 절 팔 절만 가지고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가 네 가지나 나오잖아요. 다 얘기할 수 없죠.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환난 중에도 나를 살아 살아나게 한다고 회복하게 해주시는 거죠. 여러분, 환난 중에도 나를 새롭게 회복해 주시는 주의 손을 펴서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아주시고 원수들이 나를 해하려고 할 때 막아주시고 또 오른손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예? 그게 다 하나님의 속성들이에요. 그런데 여기 팔 절에 보상해 주시리라는 단어를 제가 준비하면서 저게 뭐지? 그랬어요. 보상? 보상이라는 단어 우리가 알, 다 알죠, 그죠? 보상. 보상이라는 단어는 뭐 일반적으로는 갚아준다 그런 뜻이에요. 갚아준다. 그때 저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갚아주신다. 이렇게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일반적인 사전의 뜻은 저래요. 손해를 갚아준다, 원한을 풀어준다. 근데 성경의 다른 번역들을 보니까 각각 다 달라요. 와우. 갚아주신다, 약속하신 모든 것을 이행하신다, 이미 시작한 일에서 손을 떼지 아니하신다, 매듭 지어준다 등등. 오히려 좀 보상해 주신다고 하는 저 단어, 문장, 구절을 다른 번역들을 보니까 다 조금씩 다양하게 번역을 해주셨어요. 영어로도 보면요, 퍼펙트라고 단어 썼거든. accomplish, fulfill, 좀 어려운 단어죠. vindicate, 정당함을 입증하다, 명예를 회복하다, 권리를 주장하다, 이런 뜻의 다 영어 단어예요. 뭐 우리 쉽게 우리 우리나라 말로 하면 확증하다. 뭐 요즘 젊은 인증짝식, 인증샷 찍는다 그런 뜻이에요. 인증, 인증을 해주는 거예요. 인감증명 있잖아요. 미국에 오니까 인감증명 쓸 일이 없더라고요. 사인하면 끝이야. 인감증명 같은 거. 왕에 보면 인장이 있죠. 왕의 인장. 옥새라고 그러죠. 옥새. 그런 의미예요, 사실은. 그런데요, 오늘 마지막으로 같이 나누고 싶은 거는, 그러면 원래 히브리어로 보면 뭘까? 보상이라는 단어가요, 저렇게 써 있어요. 아도나이 이게몰 바디. 저게 저 팔 절의 문장이에요. 히브리어는 오른쪽부터 쓰잖아요. 아도나이 여호와지요. 여호와께서 보상해 주신다는 단어를 이게 몰이라고 쓰는데 완전케 하실지라는 뜻이에요. 바디는 내게 관계된 것을. 자, 풀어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관계된 것들을 완전케 해 주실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보상이라는 단어, 일반적인 보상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아닌 거지요. 완전케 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완벽하게 끝낼 거라는 거예요. 끝까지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중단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단순히 도와주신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냥 보상해 주, 뭐, 뭐 갚아주신다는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런 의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내게 관계된 것들을, 그러니까 번역을 나를 위하여 하다 보니까 나를 위하여 하다 보니까 그거보다는 내게 관계되어 있는 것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해결해 주신 거죠. 아, 여러분 감동이 없으세요? 저는 너무 감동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신다. 보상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니까 저런 뜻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마지막 question. 그럼 무엇을 무엇을 내게 관계된 것들이라는 바디라는 히브리 단어지만 그럼 무엇을 구체적으로, 저거를 묵상하다가 성경 구절 자체는 답이 없잖아요. 무엇을 보상해 준다는 걸까? 그러다가 성경 구절 하나 생각났어요. 신약 성경의 빌립보서 같이 읽으십시다. 일 장 칠 절 같이 읽을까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너희 안에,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래서 착한 일이 뭘까? 아, 착한 일, 착한 게 착한 거지 뭐. 나쁜 일은 아니야. 그렇다고 선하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착한 일일까? 그런 것은 아닐 것 같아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근데 그 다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이라고 했으니까 그 착한 일이라는 게 결국은 뭘까요? 내 안에 심겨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아니겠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복음이 하나님은 내 안에 시작하셨어요. 그것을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이루셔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날까지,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이루실 거라는 거예요. 완성할 거라는 거예요. 아까 보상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의미인 거죠. 근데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근데 예수님 오시기 전에 내가 죽으면 내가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착한 일, 그는 결국 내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는 구원의 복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내 삶을 다하는 그날까지 이 하나님의 나라가 변질돼서는 안 됩니다. 왜곡되어서도 안 됩니다. 흐지부지 되어서도 안 됩니다. 약해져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 내 안에 이루어진 시작한 일, 처음에는 작게 시작했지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완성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 안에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의 마지막 그날 이루 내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하나님께서는 완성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를 통해서 계획하신 그 부분, 그거는 이루어 주실 거예요. 해결해 주실 거예요. 인간의 마침표는 하나님이 찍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사역은 온전히 완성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확신하시고, 오늘 특별히 감사주일을 보내면서 먼저 첫째로 전심으로라는 단어를 생각했고요. 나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 속에서 아버지라고 고백한 그분이 이제는 내 안에 계시고 나를 보상해 주시고, 보상이라는 단어 때도 좋아요. 나를 온전케 해주시고 완성케 해주시는 그분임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보상의 복이 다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죠.